안녕하세요, 모험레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매장지에서 포탈을 열고 잔재들의 피난처 미엘 아베스트에 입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미엘 아베스트까지 오게 된 이유는 공명실을 만들어낸 잔재 마조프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공명실을 수리하면 비탄으로부터 벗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다가온 사람은 파즈 레켄이라는 여자인데요. 최초의 잔재가 꾸린 민병대의 사령관이자 그 자신도 잔재입니다. 그녀는 수백 년 동안 변화하는 신에 맞선 영원한 전쟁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곳 미엘 아베스트는 변화하는 신과 최초의 잔재가 아직 갈라서기 전 둘이 함께 만든 곳입니다. 이곳 곳곳엔 발전기가 보호막을 생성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비탄으로부터 이 장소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인공이 미엘 아베스트로 진입하는 포탈을 열어버려서 보호막이 약간 불안정하게 되었습니다. 파즈레켄은 수년 동안 마조프를 보지 못했지만 아디리스가 어디서 마조프를 찾을 수 있는지 알 거라고 알려줍니다. 자, 이게 미엘 아베스트의 전경입니다. 수많은 잔재들이 비탄을 피해 피신해 있는데요. 잔재들과 대화해보면 잔재들도 두 파벌로 갈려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영원한 전쟁에서 변화하는 신을 옹호하는 파와 최초의 잔재를 옹호하는 파로 갈려 있습니다. 변화하는 신을 옹호하는 쪽은 변화하는 신이 결국은 비탄을 끝장낼 방법을 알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 최초의 잔재를 옹호하는 쪽은 변화하는 신이 자기들을 그냥 쓰고 버리는 쓰레기 취급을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또 잔재들 사이에는 이곳 미엘 아베스트가 비탄으로부터 영원히 보호해줄 수 없다는 공감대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래쪽에 아디리스가 서 있습니다. 아디리스는 미엘 아베스트의 실질적 지도자입니다. 그녀의 강력한 평화주의적 신념과 리더십 덕분으로 이곳의 평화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디리스도 비탄의 정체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뭘 원하는지조차 말이죠. 비탄이 잔재들을 죽이고 싶어 한다는 사실만 알 뿐입니다. 지금껏 비탄에 대해 무언가를 밝혀낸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아디리스에게 마조프의 미어 투영기가 있습니다. 미어 투영기는 그 사람의 과거 기억, 즉 과거 인생이 담겨있는 장치인데요. 마조프의 과거 기억 속에서 마조프를 만나 공명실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아디리스가 미어 투영기를 처음부터 선뜻 주는 건 아니고 아디리스의 부탁 몇 개를 들어줘야 합니다. 이 부탁도 흥미로운데요. 아디리스는 일부러 자기와 정반대의 관점을 지닌 사람에게 무리를 보내 그의 견해를 경청해보라고 시킵니다. 또 각자 변화하는 신과 최초의 잔재편에 서서 논쟁하는 두 사람에게 개입해 그 논쟁을 중재해보라고도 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주인공은 그간 자기가 내린 결정들이 자기의 정신세계를 형성해왔으며 그 정신세계는 하나의 정신장을 형성해 타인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걸 알게 됩니다. 플레이어인 저도 여기서 무릎을 치며 감탄하게 되었는데요. 주인공이 처음에 깨어났을 때 엘리건과 칼리스테즈가 말싸움을 벌였던 것을 비롯 그것들에 다 주인공의 정신이 영향을 끼쳤었다라는 걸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 정신장을 게임에선 tide라고 부릅니다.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즉 주인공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지배적인 tide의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공격적인 선택을 해왔으면 빨간 tide로 바뀌고 자비로운 선택을 해왔으면 황금색 tide로 바뀌는 식이죠. 그리고 그렇게 형성된 정신장은 또 타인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기가 막히죠? 우리의 정신세계도 그렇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 역시 타인의 정신세계를 색깔로 들여다볼 수 있다면 재밌겠죠? 그리고 나의 정신장은 또 남에게 영향을 미치고 또 남의 정신장이 내게 영향을 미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순자는 향기로운 것을 가까이 하면 자신도 향기가 나고 악취나는 것을 가까이 하면 자신도 악취가 난다고 가르쳤나 봅니다. 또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우리 동료 중엔 슬라임처럼 생긴 신비의 생물 우음이 있는데요. 나의 정신장, 즉 tide가 강해지면 우음에게서 더 많은 비밀을 하나씩 알게 됩니다. 우리는 우음의 기억 속에서 우음이 어떤 미지의 포획자에게 잡혀 오랫동안 갇혀 있었다는 거, 또 변화하는 신이 tide에 대해 배운 게 바로 이 우음에게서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변화하는 신은 tide 기술을 배움으로써 비로소 신적인 존재가 되고 잔재들도 만들어내게 된 것 같습니다.
Updated my journal.
우음이 아니었다면 변화하는 신도 주인공인 나도 존재하지 못할 뻔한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비밀은 끝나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알아내려면 잔재가 아니면서도 tide를 다룰 줄 아는 미지의 어떤 인물을 만나야 합니다. 흥미롭죠? 근데 이 우음은 동료로 영입할 수도 있고 영입하지 않을 수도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렇게 이 게임에는 영입 가능한 많은 동료들이 있는데요. 그 동료들이 누구냐에 따라 게임을 이해할 수 있는 폭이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누메네라 이런 숨은 가치들은 발굴될 기회도 거의 갖지 못한 채 게임이 망하면서 잊혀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미어 투영기를 통해 기술자 마조프의 기억 속으로 들어갑시다. 아참, 주인공은 특이하게도 과거의 기억을 바꿈으로써 현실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영상에는 담지 않았지만 동료 중 하나인 마트키나의 현실을 이미 그런 식으로 바꾼 적이 있습니다. 이 특이한 능력도 주인공의 어떤 비밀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기억 속에서 충격적인 진실을 듣게 됩니다. 공명신을 알고 보니 모든 살아있는 잔재들을 파멸시키기 위한 물건이었습니다. 변화하는 신은 모든 잔재들을 자신의 육체로 걷어들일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비탄을 저지하려면 그 방법뿐이라면서요. 그러니 공명실이 작동되도록 두어서는 안 된다며 마조프는 우리에게 당부합니다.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최초의 잔재가 살아있다는 소식입니다. 최초의 잔재는 공명실에 대해 나름의 계획을 세워뒀다고 합니다. 잔재들이 목숨을 빼앗기지 않을 방법을요. 최초의 잔재는 현재 블룸 지역에 있으니 거기로 찾아가라는 말을 남기는데 갑자기 기억 속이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깨어나 보니 미궁이고 유령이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유령은 게임 시작할 때 미궁 속에서 최초로 만났던 존재입니다. 또 미궁에 들어설 때마다 늘 만났던 존재이기도 하고요. 근데 놀랍게도 유령이 자기가 날 이리로 데려왔다고 말합니다. 유령은 말합니다. 바로 내가 변화하는 신이라고. 저는 여기서 또 한 번 무릎을 쳤습니다. 그래서 유독 이 유령만큼은 생각을 읽을 수 없었던 겁니다. 그냥 나의 파편이나 반영 중 하나라고 생각했었는데 잘못 짚었던 거였습니다. 유령은 나에게 그 몸을 이리로 넘기라고 요구합니다. 이때 그냥 넘기는 선택지도 있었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유령은 강제로라도 나의 몸을 통합시키려 하는데요. 이때 타이드를 강하게 방출해 유령을 뜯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령이 경멸하는 표정을 지으며 어디 혼자 힘으로 비탄을 막아볼 테면 한번 해보라며 비꿉니다. 자기 도움 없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라면서요. 자, 그리고 현실로 돌아와 보면 아니나 다를까 미엘 아베스트의 비탄이 들이닥쳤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최대한 많은 잔재를 살리면서 또 한편으로는 탈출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최초로 비탄을 목격하게 됩니다. 즉 비탄의 파편이 아니라 비탄 그 자체를요. 무진장 세 보이죠? 실제로도 무진장 셉니다. 비탄의 불길! 와, <laughs> 47만 9,200, 850, 800 뭐 어쩌고. <laughs> 42만 데미지? 미엘 아베스트의 리더 아디리스는 자기를 희생해서 우리가 도망칠 시간을 벌어줍니다. 사실 우리 보고 다른 잔재들도 같이 구하라고 시간을 벌어준 건데 우린 다른 잔재들은 거의 구해주지도 못하고 도망치느라 바빴습니다. 워낙 도망치는 길목에 바위가 많고 또 비탄의 파편들이 공격해오는지라 도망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엘 아베스트에 있던 신비의 성물함을 통해 우리는 마침내 도망치는데 성공합니다. 깨어나 보니 이곳은 블룸 지역입니다. 블룸은 아메바 형태의 거대 생물입니다. 이 생물의 동굴손들은 시공간을 관통해 뻗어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통해 다른 차원으로 가기도 하고 또 다른 차원에서 이곳에 들어와 갇히기도 합니다.
이곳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하자면 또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거대 생물의 뱃속인 셈인데요. 또 이곳엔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이곳 블룸의 통치자는 메모비라입니다. 블룸에서 깨어나자 처음으로 우리를 맞이해준 건 드라코겐이라는 사람인데요. 드라코겐은 정보 중개인입니다. 만약 최초의 잔재가 진짜로 살아있고 여기에 숨어있다면 통치자 메모비라가 알 겁니다. 근데 메모비라를 직접 대면하는 건 소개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정보 중개인 메모비라는 우리에게 마그마의 고리라 불리는 물건을 얻어주면 자기가 메모비라를 소개해주겠다고 합니다. 극도로 비참하고 불행한 사람들만이 블룸의 거주민이 되는데요. 또 이곳에도 많은 일들과 아주 긴 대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용 요약에 항상 큰 어려움을 느끼는데요. 간단히 몇 가지만 부분적으로 살펴보고 또 제가 생방송에서 했던 말들 일부만 편집해서 담아보겠습니다. 이곳엔 옮겨진 자라는 아주 특이한 인공생명체가 있습니다. 옮겨진 자와 얽힌 퀘스트도 무척 흥미롭고 기묘한데요. 이 옮겨진 자는 가슴에 머리가 달렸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인간형 자동 인형의 가슴 부위에 살아있는 머리를 심어놨습니다. 이 옮겨진 자 종족은 아름다움을 숭배하는 종족인데요. 어떤 사연으로 차원을 넘어 이곳 블룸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옮겨진 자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사람 세 사람만 찾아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근데 이 퀘스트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이 옮겨진 자가 아름다운 사람을 찾아 그 머리를 잘라서 가슴 부위의 머리를 교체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실을 안 우리는 퀘스트를 중단하고 부숴버리기 전에 당장 블룸에서 꺼지라고 옮겨진 자에게 말했습니다. 옮겨진 자는 자기들은 평화로운 존재이고 비폭력적인 존재라며 언젠가 진실을 알게 될 거라고 말하고는 사라집니다. 이곳엔 먹이를 기다리는 자가 서 있는데요. 저는 이 먹이를 기다리는 자와의 대화에서 또 한 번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의 진한 맛을 느꼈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게임에서도 느껴보지 못했던 그 맛을 다시 느끼게 되니 반갑고 기뻤습니다. 이런 것도 참 훌륭하죠. 그러니까 이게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를 그토록 사랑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게임은 모든 퀘스트, 모든 설정, 모든 동료, 게임 속 디자인, 미술, 이게 단 한 가지 테마에 다 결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안다는 거, 인간의 본성이라는 게 무엇이냐라는 거, 그리고 무엇이 인간의 본성을 바꿀 수 있느냐는 거. 그러니까 이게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를 하면 전율을 하게 되는 게 그 부분이에요. 이게 뭘 내가 그쪽 세계는 어디를 둘러보든 다 그거랑 관련이 있어요. 다. 나 자신을 안다는 게 뭔지에 관한 질문에 관련된 거예요. 모든 것, 모든 부분이. 그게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를 위대한 게임으로 만들어준 요소예요. 근데 누메네라도 그런 향취가 많이 많이 계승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서 있는 이 로봇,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전쟁 병기인데 자신의 기억과 자신이라는 함정에서 풀려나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먹히기를 원하잖아요. 이거 참 흥미롭죠. 그래서 새로 태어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각자가 이런 고뇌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기억을 되찾고 싶어 하는데 이쪽 세계에서는. 그러니까 누군가는 기억을 잃고 싶어해. 잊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그런 고뇌의 흔적들, 고민의 흔적들 이런 걸 찾는 거죠. 이런 게 게임을 참 재밌게 만들어요. 흥미롭게 만들고. 근데 뭐 그냥 맨날 숙제하듯이 그런 별 상관없이 뭐 독립된 사이드 퀘스트가 그냥 이렇게 막 있고 이런 거는 그냥 하다 보면 또, 아, 저게 뭔 상관이야? <laughs> 이렇게 되는데. 아, 또 뭐 하라는 거겠지. 뭘 누굴 구해달라는 거겠지. 뭐 그냥 이런 느낌인데. 기막힌 설계네, 그러면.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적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적에게 압도적인 공포를 주게 설계되어 있다가 어느 순간 그거를 자각하면서 그 공포를 스스로에 대해 공포를 느끼도록 설계가 된 거예요. 만약에 그것이 의도된 거라면. 그리고 이곳엔 젊은 썬더문과 늙은 썬더문이 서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상인인데 놀랍게도 과거의 자신과 미래의 자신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시간조차도 단순하지 않은 겁니다. 늙은 썬더문은 젊은 썬더문이 곧 무슨 일을 하게 되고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젊은 썬더문이 앞으로 겪을 경험을 부러워하면서도 젊은 썬더문으로부터 받은 기억에는 감사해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면 미래가 바뀌지 않을까요? 그에 대한 늙은 썬더문의 대답이 걸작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째서 말이오. 난 무슨 일을 겪게 될지 알았지만 그렇다고 과거가 바뀌진 않았소. 과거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며 그것은 바뀔 수 없다라. 오늘은 이 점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다 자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모험은 여기까지.